자, 지금 보시는 식물은 노란색의 꽃이 피고 꽃잎은 5장입니다. 잎을 보면 하트 모양의 잎이 3장씩 달려 있습니다. 이 식물 잎을 뜯어서 맛을 보면 아주 시큼하죠. 어릴 때 소꿉놀이 하며 이 풀을 많이 뜯어 먹어 봤을 겁니다. 정확한 식물 이름은 괭이밥입니다. 신맛이 난다고 시금초, 또 개성아, 고양이밥, 초장초 이런 여러 이름이 있죠. 특히 괭이밥은 고양이가 배탈이 나면 이 풀을 뜯어 먹는다고 괭이밥입니다. 어린이집은 나물로 또 녹즙으로도 먹을 수 있죠. 신장염, 피부질환, 설사, 이질, 복통, 또 간 해독. 그렇지만은 또 너무 많이 먹으면 신장 결석 원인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과용 금물입니다.